놀라운 생존 전략, 약물을 직접 만들어 스스로를 보호하는 생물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자연 속 숨겨진 제약사, 특별한 네 종류의 생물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치명적인 외부 위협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그들의 비밀을 파헤쳐봅니다. 이들의 지혜는 인간 의학에도 귀중한 영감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개구리입니다. 일부 개구리는 피부에서 강력한 항균 펩타이드를 분비하여 세균과 곰팡이로부터 스스로를 완벽하게 보호합니다. 이 펩타이드는 상처 감염을 막고 병원균의 증식을 억제하는 천연 항생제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습하고 오염되기 쉬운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한 놀라운 진화의 결과입니다. 다음은 부지런한 벌입니다. 벌은 나무수지 등에서 채취한 물질로 프로폴리스를 만드는데 이 물질은 강력한 항균 및 항염 효과를 지녀 벌집을 세균과 바이러스로부터 보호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여왕벌부터 애벌레까지 벌집 전체의 위생과 건강을 책임지는 벌들의 똑똑한 약물 사용법에 감탄하게 됩니다. 깊고 푸른 바닷속 문어도 자신만의 약물을 만듭니다. 문어는 점액에 항균 물질을 넣어 외부 침입자로부터 스스로를 지킵니다. 특히 상처 부위에 이 점액을 분비하여 투차 감염을 예방하고 빠른 회복을 돕는다고 합니다. 놀랍도록 복잡한 방어 메커니즘을 가진 바다의 신비로운 생명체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생물은 바로 해양 박테리아입니다. 이 미세한 생물들은 독성 항생제를 생성하여 다른 미생물과의 생존 경쟁에서 우위를 점합니다. 이 강력한 물질들은 잠재적으로 인류에게 새로운 항생제 개발의 단서를 제공하며 의학 연구에 큰 영감을 줍니다. 자연의 치열한 생존 전략은 끝없이 이어집니다.